안녕하세요. 자수의숲의 매루입니다. 제 얼굴로서 영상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자수 get ready with me를 찍을 거기 때문입니다. 다가오는 삼월부터 제가 서울 서대문 청소년센터에서 자수반을 맡아가지고 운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요 결과물도 보여주고 수업이 탄생하는 과정까지 보여주면은 또 수업에 또 영업도 <laughs> 잘 될 것 같고 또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영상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일단은 제가 오늘 삼, 사 주차에 요 고무나무 수틀 안에 들어갈 도안 색감, 스타일, 자수 같은 것들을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 주차에는 요 목걸이 겸 요 브로치거든요. 요거 만드는 거. 이 주차에는 요 거울 자수인데 요 거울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짜란. 그래서 컬러 구성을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좀 노란기가 돌고 내추럴하면서도 좀 톤 다운된 컬러들을 많이 사용을 할 거예요. 좀 이런 색깔들이 계속 봐도 질리지가 않더라고요. 프랑스 자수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꽃 자수를 많이 하고 싶어 할 것 같아가지고 꽃정원 같은 그런 느낌의 자수를 좀 놓을 거예요. 요정들이 나오는 그림들인데 요정들이 나오는 그림들에 빼놓고 등장하는 게 좀 꽃이거든요. 꽃과 요정. 잘 어울리잖아요. 그쵸? 자연스러운 느낌의 꽃 느낌 이런 거 여러 가지를 참고를 해서 도안을 만들어 보려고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러면 같이 도안을 만들어 가보실까요? 빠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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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람. 너무 설레요. 수틀 중앙에 작업을 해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수틀 겉에를 땁니다. 자, 일단 꽃의 위치 같은 거를 좀 정해줍니다. 중앙에는 꽃이 있고 바깥에 이파리들이 이렇게 팍팍 꽃 근처에서 어? 못 견뎌가지고 튀어나간 것 같은 그런 애들로 구성을 해주고 싶거든요. 그리고 밖에다가 한번 테두리를 둘러서 가두리 양식, 가두리 양식. 네, 이건 또 일 차고요. 어, 여러 가지 그려봐야겠죠. 특히 이 한 방으로 그려지겠어요. 계속 마음에 들 때까지 계속 바꿔줘요. 그 위에다가 트레이싱지 한번 붙여서 또 도안을 수정을 해줘야겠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형태감이 별로 어울리지 않는 그런 애들이 있거든요. 그럼 걔네를 또 섞어줘야 되죠. 저는 레이어드에서 작업을 하는 걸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또 한 번 더 반대로 접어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좀 확정시한 애들은 그대로 위치를 그려줄 거예요. 이 위치에 꼭 들어가야 분위기가 산다 싶은 애들 더 넣어줍시다. 그러면 사이즈는 고려하지 말아주세요. 이건 동화나라 정원이거든요. <laughs> 억지.
비도 둥글어.
이번엔 제가 요 아까 그렸던 그 도안에다가 색깔을 칠할 건데요. 저는 색깔을 칠할 때 뭐 물감이나 색연필 같은 도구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어플을 통해서 색감을 칠합니다. 어플은 칠하면은 다시 돌아가서 지우고 요렇게 색깔 바꾸고 이게 빠르고 용이하거든요. 오늘은 요 갤럭시 탭 에이 에잇에다가 그리는 걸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비스 페인트 어플에 들어가서 캔버스 하나 만듭니다. 사진을 불러올게요. 컬러를 참고할 이미지 칩 요거를 축소해서 왼쪽 상단에다가 올려두고요. 도안 아까 그린 거 있잖아요. 색상을 이렇게 투명도를 이렇게 낮춰줘요. 일단 제가 칠해볼게요. 왼쪽 상단에 있는 요 색깔을 제가 올려둔 이유가 펜으로 꾹 누르잖아요. 요 아래 사진에 있는 컬러를 인식을 합니다. 이런 <laughs> 대박이죠. 이게 주황색이 마음에 든다 이러면은 요 주황색을 가지고 와서 그릴 수가 있어요. 대박이죠? <laughs> 이런 세상이었어요. 이런 세상이 왔다구. 싸다구. 하나하나 그림을 그려줄게요. 엄마? 빈 화면도 인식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음. 지금 제가 이 방에 계속 있다고 저희 강아지가 시위를 하고 있어요. 빨리 나와. 이런 거지. 내가 못 나간다. 이렇게 그림을 그려줄 수가 있어요. 일단은 원래 제가 나뭇잎을 먼저 바닥에 채우는 게 목표였거든요. 이런 식으로 줄기가 제일 맨 아래에 있기 때문에 실제로 자수를 할 때는 이파리나 줄기 부분 먼저 자수를 놔줄 거예요. 빨리빨리빨리 칠해서 갑시다. 여기 위에 빨간색 꽃에다가 색깔을 또 따서 이렇게 여기도 쭈쭈쭈쭈쭈쭈. <laughs> 너 지금 찍힐까? 지금 과연 너가 찍힐까? 달래. <laughs> 나 보러 왔샹? 나 보러 왔샹? 만져줘? 조금 이따 봐. 자, 요렇게 이런 식으로 색깔을 배치를 해봤고요. 또 조금씩 색깔을 바꿔서 그려가지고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컬러를 가진 그림들을 따라서 자수를 놓을게요. 그리고 철필을 사용을 해서 아까 그렸던 도안들을 옮겨줄게요. 자, 이렇게까지 옮겨줬고 이제 같이 자수를 해볼게요.
어디서 강의한다고 얘기했어?
음, 응, 당연하지. 내가 사, 오프닝 할 때부터 삼월에 서대문 청소년센터에서 한다고 얘기를 하고 시작을 했어.
서대문, 하지만 서대문 형무소잖아.
<laughs> 아니라, 아니라고. 다들 내가 막 서대문 얘기하니까 현지도 서대문 뭐 서대문 형, 형무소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 그래서 다들 서대문 하면은 형무소만 생각하나 봐.
우리 그 게임 할까? 하나, 둘, 셋 게임.
하나 둘 셋 게임 뭔데?
가장 재밌게 본 마블 영화는? 하나, 둘, 셋. 이런 거.
아이언맨 투.
인피니티 워. 내가 가장 좋아하는 독재 국가는? 하나, 둘, 셋.
북한.
성공. 김일성 예봐.
짜란, 이렇게 자수를 다 놨고, 짜란, 짜란, 장난이고요. 어, 이제부터 자수에다가 나뭇결 수틀을 끼워서 마무리를 할 건데, 나뭇결 수틀을 끼우기 전에 전 테두리로 라인선을 하나 그어주면은 예쁠 것 같아가지고 요 라인선을 그어줄 건데요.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사용해서 여기 도안선 바깥에 타원형 센치를 그걸 출력을 해서 요 위에다가 그려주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하려고요. 포토샵으로 가시죠. 트레이싱지에 그렸던 그 도안을 어, 넣어놨거든요. 요걸 스캔을 해줄게요. 바탕화면에 스캔된 그림을 불러와요. 타원형을 그리면은 프로그램으로 그릴 거니까 더 잘 그려지겠죠? 이렇게 짜란. 이 정도 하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어이, 어이.
그리고 일단은 그림은 지우고 타원 크기만 조금 더해서 뭐가 맞는지 한번 볼까요? 어, 나왔다, 나왔다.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이까?
<laughs> 자수하고 그리고 요 타원의 위치가 잘 맞는지 보면서 또 옮길 수가 있겠죠? 요거는 먹지랑 철필 사용해서 한 번 더 옮겨줄게요. 자, 자, 자. 손이 보여요? 네, 이렇게 옮겨줬어요. 그 다음에 여기 바깥에 라인 따라서 자수를 해주고 요 액자에다 꽂으면은 이번 요 삼, 사 주차 강의 자료는 완성이 된 거겠죠? 짜란!
따란. 따란.
이렇게 완성이 돼서 제가 액자에다가 꽂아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제가 아까 마지막에 <laughs> 조용히 해.
<laughs>
요 노란색 선은 자수를 다 하고 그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살짝 조금 오돌도돌해서 그 부분이 제일 아쉬운데, 수업을 할 때는 도안을 그릴 때 같이 원을 그려줄 거라서 이런 현상이 덜할 것 같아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수강 신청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